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부트스트랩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는데요. 부트스트랩은 쉽게 생각하시면 decorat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트위터에서 제일 먼저 개발을 했고 웹 붐이 불 때, 이제 모바일 웹이 붐이 불 때 트위터에서 이제 이 CSS나 decoration을 standardization 하자, 규격을 만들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일 처음에 만든 게 부트스트랩입니다. 부트스트랩이고 부트스트랩은 이제 쉽게 오픈 소스라서 쉽게 사용할 수 있고요. 대부분의 웹사이트에서 그 부트스트랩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사용하시려면 이제 CDN을 링크를 넣으시면 되는데 CDN의 약자는 이제 Content Delivery Network고요. Content Delivery Network는 쉽게 생각하시면은 여러분의 랩탑에서 가장 가까운 데이터 센터에 똑같은 파일이 있습니다. 그 파일을 이렇게 여러분 브라우저에서 읽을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그 이유는 브라우저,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인터넷은 속도 차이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데이터를 여러분 컴퓨터에 보내주기 위해서 최대한 각 대륙마다 그리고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많이 있는 가장 가까운 곳에 서버에다가 이렇게 파일을 넣어 놓습니다. 그런 게 CDN인데요. 이런 건 이제 네트워크 시간에 나중에 배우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시작하기 위해서 이제 doc을 눌러볼게요. doc을 눌러보고 아, 웹사이트는 getbootstrap.com입니다. 그리고 docs를 눌러보면 이제 이렇게 해설서가 나와요. Quick Start가. 저희는 이제 두 번째를 카피를 해볼까요? 이게 누르시면 카피가 되고요. 카피를 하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여기 보시면은 라인 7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CSS가 링크가 되어 있고요. 그 밑에 이제 라인 11에 자바스크립트가 들어가 있는데 자바스크립트는 저희가 아직 공부를 안 했으니까 그냥 내비두세요. 내비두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이제 저희가 refresh를 하게 되면 이렇게 보시면은 H1 Hello World가 나옵니다. 지금까지는 별로 다른 게 없죠. 근데 이제 그 부트스트랩에서 그 support하는 많은 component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레이아웃도 있고 뭐 칼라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런 거는 나중에 천천히 읽어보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 저희는 오늘 component부터 할게요. Component가 가장 쉽게 알 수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쉬운 게 버튼이죠. 버튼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제가 한번 하나만 복사를 해볼게요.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이거를 복사를 해서 여기다 넣게 되면 이렇게 버튼이 나와요. 보통 CSS가 없으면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이게 기본형이에요. 이게 기본형인데 저희가 이제 그 부트스트랩 CSS를 저희가 import를 하고요. Import를 한 다음에 그거를 이제 사용하기 시작하면 사용은 이제 여기서 클래스에다가 넣죠. 클래스에다가 버튼 btn primary라고 넣으면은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훨씬 이쁘죠. 그 기본적인 것보다. 그리고 이런 거는 이제 카피해서 복사만 쓰시면 돼요. 되게 쉽게 돼 있어요. 보시면은 이제 그냥 바로 카피만 하면은 이런 식으로, 예, 카피만 하면 이런 식으로 바뀌죠. Danger 복사해 볼게요. Danger, 다 복사하셔도 돼요. 다 복사는 copy to clipboard라고 누르신 다음에 이 부분을 이제 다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 다 복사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나오고 refresh를 하게 되면 이렇게 다 복사가 됩니다. 이 부분은 자동으로 마우스로 올리게 되면은 색깔도 살짝 살짝 바뀌어요. 이걸 mouse over라고 하는데 이걸 바로 바뀌어주고요. 버튼은 이제 무조건 기본적으로 btn을 넣으셔야 되고요. btn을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색깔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넣으시면 됩니다. btn을 넣으면은 일단 버튼에 대한 형태는 없어지고요. 이런 식으로 가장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뭔가를 또 따로따로 넣을 때마다 그 색깔이 바뀌고요. 크기도 바꿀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크기도 바꿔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outline도 바뀌네요. Outline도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btn outline primary로 바꾸면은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어떤 사람은 뭐 이게 더 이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일단 mouse over 하면 확실히 차이가 나네요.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고요. 사이즈 같은 것도 이제 붙으면 보시면 이제 btn-large만 넣으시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커집니다. Small도 있어요. Small도 있고요. Small도 sm이라고 넣으시면은 btn sm이라고 넣으시면 이런 식으로 작아지게 됩니다. 사용하기 쉽죠. 또 disabled state라고 해서 자동으로 못 누르게 하게 가끔씩 쓰거든요. 그럴 이유가 있어서 그러면 이제 disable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버튼을 못 누르게 돼 있죠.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뭐 블록으로도 만들 수 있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거 쭉 이렇게 해보시면서 마음에 드신 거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른 component도 많아요. 뭐 여기 보시면 alert이라는 component도 있고요. Alert이라는 component는 이대로 카피해서 사용하게 되면 일단 다 이거 없애버리고요. Disable도 없애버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복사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alert이 나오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div를 이제 많이 사용하는 시기가 왔는데요. Div 보시면 이제 div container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지금 그 Visual Studio Code에서는 자동으로 이렇게 자동 완성이 돼요. 보시면은 component 이름을 그 태그 이름을 넣으시고 dot을 누르면은 클래스를 자동으로 만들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컨테이너라고 넣었는데 그런 다음에 엔터를 누르시면 자동으로 div를 만든 다음에 안에 컨테이너가 자동으로 assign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컨테이너를 넣으면요, 어떻게 바뀌냐면 이게 약간의 마진이 생겨요. 보시면은 약간의 이런 식으로 마진이 생기죠. 그리고 이게 responsive하게 변합니다. Responsive하게.
파일 크기에, 아, 그 윈도우 크기에 따라서요. 그러니까 부트스트랩은 제일 처음에 개발할 때부터 모바일을 최중심으로 하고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responsive하게 만들어 놨어요. 그 이유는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모바일이 막 시작할 때였고, 그때부터 이제 모바일이랑 웹사이트랑 같이 개발할 때 정말 쉽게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고요. 여기 브라우저에서도 보시면은 오른쪽에 누르시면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핸드폰 모양으로 나오죠. 이걸 누르시게 되면은 이제 브라우저가 휴대폰에서는 이런 식으로 보일 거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dimension도 이렇게 나오고요. 아이폰에서 보면 어떤 식으로 나올지, 그리고 뭐 갤럭시에서 보면 어떤 식으로 나올지, 이런 식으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component가 많아요. 배지도 이렇게 있고요. 배지가 이렇게 있고요. Accordion도 이렇게 있죠. Accordion 이런 식으로 그룹 중에 하나만 보입니다. 그리고 버튼 그룹, 그룹별로 이렇게 만든 버튼이 있고요. Breadcrumb 이렇게 나오죠. 내가 웹사이트에서 어디에 있는지 보여주기 위해서요. 그리고 카드 모양 이렇게 나오고, carousel도 이렇게 있죠. Carousel도 이렇게 있고, 또 뭐가 있냐. Pagination도 있고요. Spinner도 이렇게 있습니다. Spinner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Jumbotron도 이렇게 있습니다. Jumbotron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네, Jumbotron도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뭐 여러 가지 있어요. 뭐 토스트는 이제 팝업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도 할 수 있고, 뭐 일단 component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폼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부트스트랩 첫 번째 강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부트스트랩의 폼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폼은 이제 부트스트랩 들어가셔서 여기 보시면은 왼쪽에 폼 부분이 있어요. 폼 부분에 오버뷰를 누르신 다음에 폼 컨트롤을 누르면은 이제 폼 부분에 대해서 부트스트랩이 제공하는 feature를 보여줄 수 있거든요. 보실 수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저희가 카피를 해보겠습니다. 카피를 하고 여기 제가 폼이라는 HTML을 만들어서 여기 컨테이너를 하나 만들었어요. 컨테이너 div 클래스를 하나 만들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폼은요, 약간 제가 크게 만들어 볼게요.
폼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div로 만들어 놨고요. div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고 폼을 보통 이제 이 상황에서 폼을 이렇게 만들죠. 지난번에 배웠는데 폼을 이런 식으로 해서 폼을 만드는데 여기 안에 이제 폼을 만드실 때 보시면은 뭐 이메일이나 이런 거 text box를 만들잖아요. 이런 거를 부트스트랩이 그 decoration을 해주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div를 사용해서 각각의 component를 wrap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클래스를 보시면은 mb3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mb3라는 말은 이제 m이 margin을 뜻하거든요. 마진을 뜻하고 b가 그 bottom을 뜻해요. bottom. 그러니까 마진의 밑에 부분을 사이즈 3만큼 만들겠다는 뜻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부트스트랩에서 margin이라고 치면은 이렇게 margin의 notation이 나오거든요. 여기 보시면 읽일지 모르겠지만 notation에 보면 M은 M class that set margin이고요. P class set as a padding. 그리고 T는 stands for top, 그리고 B는 stands for bottom. 그리고 뭐 X는 stands for 이런 거 있고요. 그리고 사이즈도 있고요. 사이즈가 0부터 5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auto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클래스가 다 정해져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쓰시기만 하면 됩니다. 쓰시기만. 다시 폼으로 돌아갈게요. 폼 컨트롤. 여기 보시면은 이제 폼을 이렇게 만들었죠. 또 다시 돌아가면은 이제 레이블은 지난번에 배웠죠. 여기 보시면 for 부분이 있고 for 부분은 id를 가리킵니다. id를 가리키고 여기 input text에 보시면은 달라진 게 있다면 여기 클래스의 form control이라는 건데요. form control이 없게 되면은 어떤 식으로 보이냐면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되게 ugly하게 보이죠. 근데 form control 클래스를 넣는 순간 이게 되게 이쁘게 나옵니다. 여기 끝에 이제 라운드로도 나오고 이 모든 부분을 페이지의 컨테이너 부분을 다 차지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모바일에서도 보시면은 되게 항상 똑같이 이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웹이랑 똑같이 화면에 이렇게 꽉 차고요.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폼에서는 대부분의 form control을 사용하게 됩니다. 밑에 보시면 똑같아요. 밑에 보셔도 이제 text area고요. 레이블인데 margin bottom을 3으로 만들고 레이블은 이거를 선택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form control이 있고요. select도 똑같습니다. 이건 텍스트고요. 텍스트는 이런 식으로 돼 있죠. select도 다 똑같아요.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select죠. 지난번에 select도 했었는데 select도 div mb-3 한 다음에 보시면은 select도 이런 식으로 이쁘게 나옵니다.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나오고 sizing도 이렇게 고를 수가 있네요. Select size, form select, large도 쓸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small도 쓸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겁니다. 이게 disable은 이제 선택을 못하게 해놨죠. 그런 식으로 돼놨고요. Checkbox 보시면은 checkbox도 이렇게 이쁘게 해놨네요. 그리고 indeterminate, disabled 이런 식으로 됐고 range도 있어요. 이렇게 이런 건 다 카피만 하시면 돼요. 카피만 하시면 자동으로 다 나오거든요. 제가 한번 또 해볼게요. Div mb3 넣고 이런 식으로 해서 올리면은 나옵니다. 이쁘죠? 금방금방 폼을 만들 수 있습니다. 부트스트랩만 있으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 쓸 수 있고요. Input group도 이렇게 많이 쓸 수 있고, floating도 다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 이제 레이아웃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요. Validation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Validation도 어떤 걸 넣어라 이런 식으로 해서요. 다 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validation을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다 regular expression을 해서 어떤 게 꼭 필요한지 이렇게 warning이 나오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폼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트스트랩의 navbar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Navbar가 뭐냐면 여기 보시면은 이제 왼쪽에 보시면은 부트스트랩의 내비게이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다 navigation bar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걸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Navbar는 여기 component 안에 보시면은 이제 navbar라고 있고요. 이걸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뭐 여러 가지 말이 많아요. 여기 말은 많은데 우리는 이제 이런 걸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이건 너무 좀 복잡하니까 일단 가장 간단한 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가장 간단한 걸 한번 이거 복사를 해보면은 navbar 같은 거는 살짝 복잡하기 때문에 굳이 외우실 필요가 없습니다. 뭐 이게 무슨 클래스고 뭐 어디에다가 어떤 걸 넣어야 되고 이런 걸 할 필요 없고 그냥 보통 get bootstrap 오셔가지고 대부분 이렇게 시작을 카피부터 시작해가지고 거기서부터 조금 조금씩 바꾸거든요. 이제 이거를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이제 잘 보실지 모르겠는데 저기 백그라운드가 이제 회색으로 돼 있죠. 회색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제목같이 나와 있잖아요. 이 부분이 보통 company brand가 들어가요. Company brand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런 식으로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좀 괜찮으실 것 같고, 이미지 넣으실 때는 이제 이미지 넣으셔도 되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미지 소스가 지금 local로 되어 있는데 저희는 지금 이 소스가 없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navbar에 메뉴가 이렇게 있잖아요. 메뉴가 이렇게 있는 거를 한번 알아볼게요. 그럼 이거 지난번 거를 없애버리고 refresh 해보겠습니다. Refresh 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왼쪽에 브랜드가 나오고 메뉴가 하나하나씩 나오죠. 그럼 이거 코드를 한번 볼게요. 코드를 한번 보게 되면 여기 보시면은 이제 시작이 navbar로 시작이 되죠. Navbar로 시작이 되고 그 다음에 컨테이너를 넣었어요. 컨테이너 넣고 그 다음에 navbar brand, 아까 이렇게 company name 들어가 있는 게 있잖아요. Company name 들어가는데 company name을 이렇게 집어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저기 보시면은 company name으로 뜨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버튼이 들어가요. 버튼은 이제 지금은 안 보이거든요. 데스크탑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이제 collapse라고 div가 또 들어가고 그 안에 이렇게 메뉴가 들어갑니다. 메뉴가 들어가는데 이제 메뉴의 첫 번째 아이템은 홈이고 그 다음에 이런 거 다 지금은 모르셔도 돼요. 하나하나씩 어차피 읽으시면서 하나하나씩 익숙해지시면 그때그때 하나씩 보시면 돼요. 굳이 다 외우실 필요 없고요. 가장 중요한 점은 여기 unordered list에 리스트 하나하나씩 아이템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 안에 nav item이라는 클래스를 쓰고 있고 그 name은 home, features, pricing, disabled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렌더링이 되는 거거든요. 왼쪽에 보시면 이제 그런 것만 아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active라고 있잖아요. Active라고 있는 거는 여기 보시면은 살짝 여기 보시면 살짝 콩 여기가 이게 더 black이에요. 이쪽은 약간 gray 같은 모양이 나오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약간 더 하이라이트 해주는데 하이라이트 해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active를 사용하면 됩니다. Active를 사용하면 되고요. 그 나머지 부분은 이제 active가 없죠. Active를 다른 데도 넣어도 돼요. Active를 다른 데로 넣으면은 해볼게요. 렌더링 하면 이런 식으로 보고 좀 더 까맣게졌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active 클래스를 사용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disabled라고 돼 있는데 disabled로 넣으면은 이렇게 더 옅은 회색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보시면은 위쪽에 저희가 버튼이 있었잖아요. 이렇게 버튼 navbar toggler라 그러는데 이게 어떨 때 사용하냐면 이게 이제 브라우저가 만약 조그마면 이제 모바일에서 사용하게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버튼이 뜨는 거예요. 왜냐하면 모바일은 그 사용하는 영역이 너무 작기 때문에 데스크탑처럼 이렇게 메뉴를 다 expanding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모바일에서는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자동으로 여기 메뉴가 이렇게 메뉴로 바뀌어 버립니다. 아마 모바일 웹을 사용하신 분들은 대부분 아실 거예요. 이렇게 바뀐다는 거. 이렇게 자동으로 바뀌어주고 이런 거는 반동형 웹이라고 그러는데요. 아, 반응형 웹이라고 하는데 반응형 웹을 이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navbar toggler를 넣고요. 여기 보시면 자세한 점은 뭐 이게 버튼이라는 거랑 그 다음에 이쪽에 타겟이 아이디가 navbar nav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navbar nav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타겟으로 해서 버튼을 누르면은 이게 collapse 되고 뭐 expanding 되는 겁니다. 그 정도만 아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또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쭉 내려보면은 뭐 별게 다 있죠. 이것저것. 여기 보시면 이제 다운로드 링크라고 있어요. 이런 거 버튼도 메뉴를 넣으시고 싶으면은 이 부분 있잖아요. 다운로드 부분을 복사를 하셔서 넣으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리스트라는 또 다른 아이템이죠. 그 대신 여기 클래스가 dropdown이 들어가요. dropdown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dropdown link라고 이렇게 하이퍼링크를 만들어야겠죠. 근데 하이퍼링크를 만들고 하이퍼링크를 누르면은 dropdown 메뉴가 expanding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그 안에 이렇게 또 다른 리스트가 있는 거죠. 이게 어떤 식으로 되냐면 여기가 이제 보시면 이제 dropdown link를 이렇게 넣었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메뉴 링크 이런 식으로 바꿔버리면은 메뉴 링크라고 뜨잖아요. 이거를 클릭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sub 메뉴가 나타납니다. 이런 거를 많이 하고 싶을 때는 이런 거 몇 개 복사하시면 돼요. 이런 거 복사하신 다음에 이런 거를 예, 몇 개 복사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이렇게 내비게이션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스타트업들은 부트스트랩을 사용하기 때문에 내비게이션도 이런 식으로 먼저 카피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회사 로고를 넣거나 그 다음에 메뉴를 정해서 이렇게 만들게 되죠. 쉽죠? 그럼 오늘은 내비게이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부트스트랩의 grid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배우려고 하는데요. Grid 시스템은 여기서 나와 있는 것처럼 레이아웃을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레이아웃을 만든다는 게 여러 가지 component가 있으면 그러한 component를 어떤 식으로 organize 해가지고 깨끗하게 보일 수 있냐, 이런 식으로 그런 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만든 시스템이고요.
가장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 게 그리드 시스템은 12개로 나눠져 있어요. 모든 걸 12개를 기준으로 만들었고, 여기 보시면 이게 12개거든요. 그러니까 각자의 그리드가 하나씩 이렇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요. 총 합치면은 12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2개로 뭉쳐질 수도 있고 3개로 뭉쳐질 수도 있고 4개로 뭉쳐질 수도 있는데, 총 합은 항상 10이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은 6이라는 게 2개가 있으면 꽉 차잖아요. 그리고 8하고 4를 넣을 수도 있고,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 개를 다 조합해서 쓰실 수도 있어요. 그것만 이제 아시면은 거의 다 아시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그리드 시스템을 이거를 복사를 했거든요. 이거를 복사해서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이렇게 넣어놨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리드가 제일 처음에 시작하는 게 이제 컨테이너죠. 컨테이너는 지난번에도 배웠죠. 그 안에 row라는 걸 넣어요. row는 말 그대로 이제 그 줄 바꿈이잖아요. 그 열인가요? <laughs> 행이죠. 행인데, 행을 이렇게 만들고 싶을 때, 줄 바꿈을 만들고 싶을 때 이제 row를 쓰시면 되고요. 그 안에 이제 열을 만들고 싶을 때 column을 쓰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렌더링을 하게 되면은 한 열이 있고 여러 가지 행이 있잖아요. 원행이 있고 <laughs> 여러 가지 열이 있잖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세 개의 열을 만들고 그 안에 column이라고 넣었어요. 여기 보시면 제가 column 3라고 넣을게요. 그러면 각자가 이런 식으로 occupy 되고, 이 컨테이너는 총 합해서 12개 있기 때문에 하나에 4개씩 나눠져 있습니다. 제가 앞에 설명드렸다시피 모든 건 다 12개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3개로 나눴을 때는 이게 자동으로 그 3개씩으로 나눠집니다. 제가 하나를 더 넣어 볼게요. 더 넣으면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clears throat> 3개씩으로 나눠질 겁니다. 보이시죠? 자동으로 이게 나눠져요. 이렇게 부트스트랩은 12개를 기준으로 하고 여러분이 이렇게 그 열을 만들 때 자동으로 이렇게 지정할 수도 있고 여러분이 이렇게 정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제 그리드 옵션이 있어요. 그리드 옵션에는 이제 사이즈마다 다른데요. 화면의 크기마다 화면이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화면이 576 픽셀보다 작으면은 X small을 쓰고요. 그것보다 좀 크면은 X, small large, small medium 쓰고, 그 다음에 MD를 쓰고요. large, 그리고 XL, XXL을 쓰는데, 이게 픽셀이란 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 모니터에 보시면은 그 조그맣게 픽셀이라고 있잖아요. 이 픽셀이 1400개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1400 픽셀이고요. 이게 576밖에 없으면은 그 수평이 576밖에 없으면은 이렇게 이 X small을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용하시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column이라는 prefix를 쓰고요. 그 다음에 대시를 쓰고 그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small 같은 경우는 이제 small을 쓰고요. medium 같은 경우는 medium 쓰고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이제 row가 이제 세 개는 돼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뭐 이건 예제가 없네요. 여기에 대해선 그러니까 픽셀에 대해서만 생각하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필요하실 때마다 픽셀이 크고 작음에 따라 그거를 넣으시면 이거 중간에 있는 prefix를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하게 알아야 되실 게 여기 보시면 이제 column 6라고 나오죠. column 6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 중간에 나는 하나의 row를 만들고 싶은데 이제 중간에는 무조건 6개는 넣고 싶다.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든 겁니다. 제가 이제 세 개로 나눠 볼게요. 세 개로 나눠보고, 아, 세 개로 만들고 이거를 다시 column 6로 만들게 되면 어떤 식으로 될까요? 그러니까 총 합해서 12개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중간에 6개니까 나머지는 3개씩 나눠지겠죠? 다시 렌더링을 하면 여기는 6개가 되고 그 다음에 3개, 3개로 나눠집니다. 무조건 총합이 12개가 되도록 나눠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variable만큼 자기가 글 쓰는 만큼 자동으로 변하는 것도 있고요. 그럴 때는 이제 MD auto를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런 거는 뭐 8개 하고 4개로 나눠져 있는 거고요. Stack to horizon은 여러분이 이렇게 사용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그 outstack이든 그 stack, 그러니까 horizontal로 이렇게 breakpoint 되는 거고요. 그리고 뭐 다른 거는 저기 보시면 row column 2잖아요. 이거는 이제 자동으로 가장 이쁘게 보이게 렌더링을 해주는 건데요. 여기 안쪽에 보시면 이제 column이 4개가 있잖아요. 하지만 이제 row 역할이 row에서 나는 두 개씩만 보이고 싶다. 이럴 때 사용을 하시면 자동으로 이게 두 개로 나눠집니다. 두 개가 위로 가고 그 다음에 두 개가 밑으로 가고요. 여기도 똑같아요. 이제 row column 3라고 하면은 4개가 있는데 3개는 위로 가고 그 다음에 하나가 밑으로 가고요. 4개는 뭐 똑같겠죠? 4개는 똑같으니까 auto를 사용했었고 뭐 이런 식으로 있고 그게 답니다. 보통 nest를 쓰실 때는 nesting이 뭐냐면 이제 둥지잖아요. 그러니까 row 안에 또 row가 있는 거예요. row 안에 그 column이 있고 그 다음에 column 안에 또 row가 생기면은 이런 식으로 안에 또 컨테이너가 생깁니다. 그 안에서 또 12개로 나눠질 수 있고요. 그러니까 모든 컨테이너는 12개로 다시 나눠질 수 있습니다. 그것만 아시면 되고 이걸로 이제 부트스트랩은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